안녕하세요. 우리 드림어스컴퍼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기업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. 오늘 드림어스컴퍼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가장 최근 들어서 이 주가의 흐름 자체가 너무나 너무나 좋지 못해서 정말 많은 주주님들로 하여금 좀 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걱정들이 많이 자, 지금 지금 이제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께 뭐 좋은 소리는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그냥 지금 왜 이렇게 주가의 흐름이 좋지 못한지 그런 가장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, 어, 이 새로운 시도 혹은 새로운 변화가 좀 필요해 보여요. 일단 이 사업성 자체가 굉장히 많이, 어, 추락해 있는데 지금 이 드림어스 컴퍼니라는 기업 자체에서 기업 측면에서의 어떠한 조치도 없는 상황입니다. 사업성 제고를 위한 노력도 딱히 보이지 않고 있고요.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우리 투자자님들, 우리 주주님들, 주주가치 제고에 관련된 그 어떠한 노력도, 어, 명확한 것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근본적으로 실적 개선이 어려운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이런 부분들 같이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요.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데이업은 여러분께 기업 관련된 정보를 정말, 어, 전달을 드리고 분석을 도와드리고 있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저 관심 종자거든요. 힘이 나는 댓글도, 댓글도 좋고요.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볼게요. 자, 우선 이십사 년도 일 분기 우리 드림어스 컴퍼니의 이십사 년도 일 분기 실적을 먼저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일단 매출액 같은 경우에 육백삼십이억 원 정도 이렇게 기록을 해줬습니다. 근데 영업이익 부분에서 약 십구억 원이 넘어가는 적자를 발생이, 어, 발생이 됐고 당기순이익도 이렇게 좀 좋지 못한 영향을 받으면서 한 십억 원 정도 적자로 발생이 됐어요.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이 금융수익 쪽에서의 어느 정도 좀 수익이 발생이 되면서 이 당기순이익의 적자폭을 좀 줄일 수 있었다. 이렇게 해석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일단은 여러분들 이 매출 원가를 빼고 남은 게, 그러니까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 빼고 남은 게 매출 총이익이거든요. 여기서 판관비를 뺐을 때 나온 게 영업이익인데 일단은 이 판관비가 매출 총이익보다 높았다는 걸, 어, 우리가 좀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판관비 부분에서 어떠한 지출이 있었나 이 부분도 같이 한번 좀 봐야겠죠. 보시면요, 일단 전분기와 이번 분기를 놓고 비교를 해본 표입니다. 보시면 급여 부분에서 약 한 오십이억 칠천만 원 정도, 어, 비용이 지출이 됐어요. 근데 이 전분기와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 그렇게 뭐 눈에 띄는 뭐, 뭐 심각한 자금적 비용이 발생한 건 아, 아닙니다. 그리고 좀 짜잘하게 이 임차료와 부동산 임차료죠, 사무실, 그리고 감가상각비와 무형자산상각비 쪽에서도 전분기 대비해가지고 좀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, 이 지급수수료 부분에서도 굉장히 많은, 어, 좀 지출이 있었는데 오히려 전분기와 놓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좀 더 비용 절감을 개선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이 뭐 급여 부분에서 뭐 많은 직원들의 채용이 있던 것도 아니고, 또 이 퇴직급여도 여러분들 전분기와 좀 비슷한 걸로, 어, 봤을 때 어떠한 새로운 플랫폼 개발을 위한 새로운 뭐 알앤디 연구개발 비용들이 어, 지출이 발생한 건 아니다. 이렇게 정리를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고스란히 쭉 왔다. 이렇게 놓고 보시는 게 낫죠. 그러니까 어떠한, 어떠한 새로운 시도나 어떠한 변화를 위한 시도 또한 없었다. 이렇게 정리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, 이 판관비 자체는 전분기와 동일한 거의 뭐 비슷한 흐름인 걸 미뤄 보았을 때 이렇게 좋지 못한 실적의 배경은 그냥 다 좋지 못한 사업성 때문이다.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보시면 전년 동기와 놓고 비교를 해보셔도 매출액 부분에서의 역성장이 아, 발생이 되었고요. 영업이익과 판, 어, 당기순이익 부분에서도 이 판관비를 잡지 못하는 바람에 어, 또 다 적자를, 발, 적자를 발생시키는, 즉 쉽게 말해 모두 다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모두 역성장하는 모멘텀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우리 드림어스 컴퍼니의 이 주가의 흐름, 좋지 못한 주가의 흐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다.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, 우선 이 매출의 비중을 같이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. 일단 이 뮤직 부분과 디바이스 부분이 있는데 가장 높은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이 뮤직 부분에 또 음악 서비스의 플로죠, 플로. 이 플로 기반했을 때 봤을 때, 어, 이번 연도도 마찬가지로, 이번 분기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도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, 즉 과반수가 넘어가는 매출 비중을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플로에 좀 집중적으로 우리가 좀 포커스를 맞춰서 바라보는, 어, 그런 시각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자, 우선 요거 먼저 보시면요. 지금 이 올인원 이용권이라 해서 이 플로의 이용권입니다. 이용권 요금이에요, 요금. 보시면 단위가 천 원이기 때문에 이십이 년도와 또 이십삼 년도 그리고 이십사 년도 일 분기까지도, 어, 이용 금액이, 어, 그렇게 뭐 바뀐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런 기준은 올인원 이용권과 모바일 이용권 요 양, 어, 양쪽에서 모두 다 그냥 좀 동일하게 쭉 가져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자, 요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보시면 기준 연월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과 이십이 년 사월 달과 이십삼 년도 사월 달의 기조인데, 보시면은 이렇게 요 순서대로 보시면 됩니다. 우리 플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이십일 년 사월 그리고 이십이 년 사월, 이십삼 년 사월 점점 점점 사용자 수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서 그나마 좀 이용자 수 확대가 이루어지고 있는 플랫폼이 바로 이 유튜브 뮤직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가장 중요할 수가 있고 경쟁 플랫폼이죠. 그리고 이 스포티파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글로벌 음악 스트리밍 사이트거든요. 이쪽에서는 좀 꾸준하게 이용자 수가 우상향해 나가는 추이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장 최근에 이 유튜브 구독 프리미엄이죠. 유튜브 뮤직 요거 이용 관련돼 가지고 매월 구독료를 보시면요, 만 사천구백 원이에요. 근데 아까 우리 플로 이용요금 보셨을 때 만 천 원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삼천구백 원 정도 더 내고 여러분들 차라리 유튜브 영상을 광고 없이 시청할 수 있고 유튜브 뮤직 프리미엄으로 그 어, 음악 또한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는, 어, 사람들이 요거를 많이 선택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즉 이 플로가 이 유튜브 구독료와 좀 비교를 해봤을 때 가격적인 메리트도 그다지 크진 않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좀 이 이용자 수 추이에 반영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. 그리고 여러분들 이 유튜브에 관련된 이 플랫폼 이용자 수는요, 날이 가면 갈수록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아까 우리가 봤을 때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달까지가 가장 마지막 기준점이었는데 지금 보고 계신 건 이십사 년도 올해 이월 달이 가장 마지막 기준점입니다. 보시면 유튜브와 카카오톡, 네이버 해가지고 국내 월간 활성 이용자 수 변동표예요. 보시면 유튜브가 맨 위에 있고요. 카카오톡이 이 등이고요. 삼 등이 네이버인데 여기서 여러분 유일하게 거의 좀 꾸준하게 그래도 매, 어, 좀 증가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유튜브입니다. 그리고, 어, 여기서 좀 유의미한 관점에서 보시는 게 뭐냐면 이 일 등하고 이 등하고의 이 차이가 아니라 이 기울기예요. 카카오톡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반면에 유튜브 이용자 수 점점 점점 미약하게나마 우상향을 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. 즉 일 등 플랫폼과 이 등 플랫폼의 이 이격도 차이가 점점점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삼 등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확률로 우리 드림어스 컴퍼니의 플로 이 사업성이 아, 과연 좀 개선이 뭐 보여, 어, 이루어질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서, 어, 좀 생각을 해본다면 굉장히 좀 어렵지 않을까. 즉 다가오는 이 분기와 또 삼 분기, 사 분기 실적 또한 이 일 분기 실적과 마찬가지로 좀 저조한 실적을 기록할 가능성이 가장 좀 높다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 기업적인 측면에서 이 사업성 제고를 위한 아니면 뭐 매출 다각화를 위한 뭐 이런 노력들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하나만 또 더 나아가서 생각해보면 지금 이 에스엠 관련돼가지고 에스엠씨엔씨랑 케이스트 매각 관련된 이슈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차라리 우리 드림어스 컴퍼니도 시원하게 그냥 매각을 해가지고 새로운 대표, 새로운 경영진과 함께 새로운 사업을 통해서 신성장을 좀 도모할 수 있는 방법 또한 있을 수 있다. 이렇게까지 좀 정리를 드리면서 관련된 이슈나 정보들 올라온다면 그때마다 제가 또 이렇게 브리핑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으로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